안녕하세요, 벨라.
별로예요.
이번엔 제가 벨라, 제가 카메라맨이고요.
별...
제발 제 영상에 악플 좀 달아주지 마세요. 아, 얘 영상이었지?
<laughs> 아무튼 자, 청춘 상황 큰 시작 저, 크기래.
어, 아무튼. <laughs>
청춘 상황극 시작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얘 죽었어.
고! 고!
<laughs> 얘 처음부터 강해.
<laughs> 아, 죽어버렸어. 한 번씩 재미있는 뉴스가 나오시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거 꿀잼 상황극.
아니야.
아, 이, 아니, 얘가 이렇게 하다가, 나, 야, 이거잖아.
문제 상황극. <laughs>
이렇게 하다가 얘가 여기서 놀다가 이렇게 지나가지고 퍽 해가지고 얘가 죽었는데 <laughs> 그 뉴스.
응, 그래, 알아, 알아, 알아.
자, 그러면, 무, 랄라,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무. 아, <laughs> 아니, 다시, 다시.
어, 이번에는, 헐, 게이득.
시, 시작, 큐!
룰룰룰, 아!
뜨드드드드드드드. 어린애가 왔다.
뉴스입니다! 뉴스입니다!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지금, 지금, 톱스타, 지금.
아니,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지금, 아니야. 지금, 미녀와 야수의, 야수, 배, 야수를 맡았던 배우가 보드를 타다가, 보드를 타는 남성, 한 남성의 치, 한 남성한테 치여 사망사를 하여, 사망을 하였습니다.
지금 얘는 지금 소설, 지금 이거를 얘기하고 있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드라마 기다려.
아니, 지금 모자이크,
잠깐만, 모자이크 처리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어, 이것도 모, 어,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아니!
저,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저는 그저, 아니, 잠깐만. 아니, 저는 그냥 보드를 타는 거였는데, 갑자기 그 남성이 와가지고 혼자 친 거예요.
뭐, 뭐 하는 거지? 모르겠다.
<laughs> 그, 그래서 <laughs> 지금 그 한 남성, 그 보드를 타던 그 한 남성은
어. 근데, 어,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지?
<clears throat> 지금 치여 죽고,
저기요. 저 지금 안 죽었는데요? 아!
치여 죽고, <laughs> 경찰한테 그 보드를 탄 한 사람은 경찰한테 잡혀갔습니다.
<laughs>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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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당신이 이 차로 죽이셨다며?
<laughs> 화장실 좀요!
오, 잠깐만. 화장실 좀요.
미, 화장실 좀요.
아니, 진짜 이 사람이 진짜 뉴스를 찍다가 사람을 죽여! 진짜 이런, 이런 끼끼놈. 넌 경찰에 잡혀갔다. 넌 뒤졌어. 넌 후졌어.
저기요, 저도 경찰이었어요! 당신은 욕을 했기 때문에 잡혀갑니다! <laughs> 당신도 잡혀갑니다.
이런.
<laughs>
아니, 또 내 친구 사고를 쳤구만. 아우, 진짜 어이가 없네.
아유, 진짜, 진짜, 진짜.
걔는 정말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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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나나나나, 야, 친구야.
룰루. 아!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한 남성이 자전거를 타다가 앞을 보지 못하고 여자아이 한 명과 남자아이 한 명을 죽였습니다.
<laughs> 죽인 건 아니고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 다치겠습니다.
아니야, 죽였어. <laughs> 그러므로 경찰한테 잡혀갔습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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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어, 잠깐만. 얘 또 화장실 가야 돼. 야, 이거 다쳤어.
<laughs> 여러분, 화장실, 아니, 화장실 상황을 너무 화장실을 많이 해서.
아이고, 웃겨라. <laughs> 청춘 상황극 잘 보셨나요?
그럼 안녕.
아주 재밌었죠? 안녕!